날씨 좋은 요즘 술 먹기 좋은 날씨죠. 어떤 술을 마시는 게 좋을까? 안주는 뭐가 좋을까? 그리고 술 빨리 깨는 법, 명쾌한방에서 한방에 알려드리겠습니다. 예, 안녕하십니까 명쾌한방 구독자 여러분. 아, 날이 굉장히 좋아요, 그죠? 좀 황사 때문에 조금 힘들긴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, 아침 저녁 선선하고 낮엔 조금 좀 더운 듯 하지만 그래도 좋죠. 그래서 지금 같은 날씨만 쭉 이어졌으면 좋겠는데, 요럴 때 지금 뭐 한강이라든가 이런 공원에 나가보면 그죠? 한잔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. 제 주변에서도 아, 이제 날도 좀 좋아지고 했는데 우리 한잔 하자 하면서 만나자고 하는 친구들도 굉장히 늘어나는데요. 여러분들 술 좋죠. 술 좋은데 항상 고민이 그거죠. 어, 다음날, 다음날이 걱정돼서 못 마신다 이런 얘기 합니다. 물론 이제 이 저희 유튜브를 보고 있는 뭐 이십, 삼십 대 분들은 다음날 멀쩡하던데 이런 분들도 있을 거예요. 부럽습니다. 근데 이제 저만 해도 이제 사십 대가 돼가니까 다음날 힘들어요. 그래가지고 술 자체 마시는 것보다 술 마신 다음날 한 뭐 오후까지 막 머리 아플 거 생각하고 울렁거릴 거 생각하고 이러면은 하, 이걸 먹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갑자기 술 맛이 툭 떨어지는 이런 경험을 좀 하게 되는데, 그런 경험 해봤는지 모르겠어요. 그럼 여러분들 술 깨기 위해서 어, 어떤 노력들을 해봤는지, 어, 일단은 어떤 술을 먹으면 좋고 그다음에 어떤 안주랑 먹으면 좋은지, 그래 어떻게 했을 때 술이 빨리 깨는지, 그거에 대한 걸 제가 오늘 한번 건강적인 정보, 건강적인 측면에서 한번 접근을 해보려고 합니다. 일단은 제가 다이어트부터 시작해서 대사증후군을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. 거기서 말할 때 술은 뭐가 문제가 될까요? 술은 알코올 자체도 당연히 간에서 해독을 해야 되니까 힘들어요. 근데 문제는 술에 들어있는 과당이 더 문제입니다. 그래서 문제는 뭐냐면 그 과당 자체가 들어올 때, 그죠? 알코올도 분해해야 되는데 과당도 분해해야 되는데 간이 힘든 거예요. 근데 거기다가 우리가 소위 말해서 깡술만 먹지는 않잖아요. 뭘 같이 먹어요? 안주를 같이 먹죠. 그래서 항상 문제입니다. 그래서 일단 첫 번째, 술을 먹을 때 그러면 알코올은 그래 어쩔 수 없이 먹는다 치자. 그러면 과당이 좀 덜 들어오면 좋잖아요. 그래서 명쾌한방 이주영 한의사의 원픽 뭐냐면은 증류술을 드시는 게 좋습니다. 증류수 아니고요, 증류술. 증류를 한 술들. 보면은 뭐 안동소주라든가 화요라든가, 뭐 정규방송이 아니니까 상표 마음껏 얘기해도 괜찮을 것 같고, 제가 이제 군복무를 했던 서천에서는 소곡주라고 하는 거를 증류를 해서 만드는 소곡화주가 있어요. 근데 화주 딱 들으면 굉장히 강력해 보이죠. 그것처럼 실제로도 도수가 굉장히 셉니다. 이게 증류를 하게 되면서 이게 좀 농도가 좀 이 알코올 도수가 올라가는데, 올라가는 경향이 있는데, 그걸 갖다가 우리나라처럼 막 그렇게 그냥 먹는 사람들은 별로 없다라 그래요. 대부분 그 얼음에다가 희석을 해가지고 좀 이렇게 먹는다라고 하는데, 그렇게 해가지고 도수만 맞춰서 먹는다고 치면은 똑같은 술을 먹었을 때 몸의 데미지가 훨씬 더 덜한 게 사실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왜 독주 먹거나 다음날 속이 오히려 편하다고 하는 분들이 있잖아요. 사실 그게 맞는 얘기예요. 그게 맞는 얘기고, 최소한 알코올도 분해해야 되고 과당도 분해해야 되고 이 두 가지보다는 어느 하나만 어, 분해하게끔 해주는 게 제일 좋고요. 그러면서 또 술 마시면서 술이 너무 독하니까 어떻게들 드세요? 뭐 사이다나 콜라 같은 거 막 같이 막 드시는 분들 있죠. 그것도 당연히 마찬가지, 당분이 계속 같이 들어오니까 안 좋은 거예요. 그래서 지금 당장은 먹기에 좋게 느껴질지 몰라도 다음날 굉장히 힘듭니다. 그러면은 술은 정해졌단 말이에요. 맥주를 마시, 마실 거면 뭐 위스키 먹으면 되는 거고, 와인을 먹을 거면 브랜디 먹으면 되는 거고, 이런 식으로 해가 좀 하면 되는데, 비싼 술이라 생각하지만 사실 도수만 맞춘다고 해서 희석을 시켜서 양을 맞춰보면 거의 비슷합니다. 비슷하기 때문에 어, 결코 뭐 고급술 뭐 저는 비싼 것만 얘기한다 이러실 거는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. 그럼 안주를 먹을 때 그럼 어떻게 됩니까? 분명히 제가 과당을 안 먹는 게 좋다 그랬죠. 그러니까 당분이 덜 들어간 음식들을 먹으면 좋습니다. 그래서 술 마실 때 해산물 같이 먹으면 굉장히 속 편하다고 얘기하는 분들 많잖아요. 해산물이나 이런 부분은 당분이 안 들어가니까 당연히 회 같은 거 이런 걸 같이 먹으면은 술 마실 때 굉장히 편안해지는 건 사실입니다. 예, 특히 이제 기름진 부분들, 거기서 그 기름이 안 좋은 기름이 아닌 좀 좋은 기름이 들어있는 그런 이제 뭐 양고기라든가 아니면 뭐 소고기라고 하더라도 막 마블링 막 해서 막 투뿔 막 해서 기름 드글드글한 거 그런 거 말고 정말 풀먹인 소고기 이런 거라든가 어 그렇게 좀 좋은 고기들, 그 다음에 해산물도 기름기가 좀 좋은 애들 있잖아요. 뭐 명태, 대구 이런 애들, 그런 애들 담백하면서도 단백질 공급은 닭가슴살 대신에 먹기도 하는데, 뭐 안주는 뭐 있어요? 복지리 같은 것도 굉장히 좋고, 그죠? 복튀김 이런 것도 좋을 거고, 양고기도 좋을 거고요. 뭐 너무 많죠. 그 다음에 항상 비타민이나 미네랄들을 공급해 주는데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장, 부속기들 있잖아요. 소곱창 뭐 이런 거, 대창, 양 이런 거 있죠. 침이 막 넘어가는데 이런 거랑 먹으면 좋아요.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런 거 먹고 나서 난 속이 안 좋다 얘기하는 사람들은 거의 그걸 다 먹고 나서 뭘 같이 먹어요? 볶음밥을 먹는다든가 후식 냉면을 먹는다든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당분을 또 잡아 올리는 거예요. 그러기 때문에 안 좋은 겁니다. 그래서 그거 두 가지만 피해 주셔도 술은 가능하면 증류주 위주로 먹고 안주는 가능하면 단백질과 지방 위주로 먹되 탄수화물은 피하자. 그것만 잘 지켜주시면요, 뒤끝 없이 어, 많이 편안해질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이렇게 먹고 나서 빨리 깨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의견들이 갈려요. 어떤 분들은 아침에 라면 한 그릇 먹어야지 확 풀린다는 분들이고, 어떤 분들은 자기는 속을 완전히 비워야 빨리 풀린다고 하는 분들이 있고, 어떤 게 맞을까요? 뭐 심리적으로 좀 뭔가를 먹었을 때 확 밀어내줘서 좋다, 뭐 땀을 흘려 좋다 이런 분들도 있는데, 저는 개인적으로는 의학적인 입장에서 놓고 본다면 굶는 게 제일 좋습니다. 굶으면 속을 비워놓으면 그동안에 그 해독하고 해장하고 하는 동, 하는 그런 작용들이 일어날 여유가 생기기 때문에 몸이 쉴 수가 있는 거죠. 근데 문제는 뭐냐면 너무 좀 이렇게 속이 허하고 너무 배고프면 또 그거 자체도 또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 드시되 뭐 누룽지라든가 이런 식으로 좀 뜨끈한 국물 위주로 해가지고 드시는 게 어, 좋습니다. 그래서 저는 가능하면은 어, 속을 비우시는 게 좋다 라고 설명합니다. 근데 간혹 술 마시고 나서 막 머리 아프고 막 토하고 막 힘든 경우 있잖아요. 그런 경우는 소화 안 될 때 있죠. 보통 이제 소화 안 될 때 소화제도 먹고 뭐 어떤 뭐 그죠, 간장 보호제 같은 거 먹고 이러잖아요. 그런 것처럼 대체적으로 뭐 여명이라든가 이런 것처럼 뭐 헛개나무라든가 뭐 이런 식으로 간을 보호한다고 하는 식품들 있죠. 그런 거는 과하지 않게, 과하지 않은 선에서 식품으로서 허가가 난 부분들이기 때문에 그런 거 같이 복용해 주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봐요. 다만 이제 막 너무 심하게 구토를 하고 너무 심하게 어지럽고 이럴 때는 병의원 찾아가지고 한의원 찾으셔서 침 맞고, 예, 배에다가 뜸도 뜨시고 약도 먹고 이렇게 해가지고 간 해독을 확실하게 도와주는 게 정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여러분, 건강하게 술을 마시는 거, 그게 곧 즐겁게 마시는 것과 같은 거예요. 옛날에는 건강하게 먹는 것과 즐겁게 먹는 건 좀 다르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점점 나이가 들어보니 이제 건강하게 먹는 것과 즐겁게 먹는 게 같은 얘기더라고요. 그래서 먹었을 때 먹을 때도 즐겁고 먹고 나서도 뒤끝이 없고 이런 술자리 얼마나 좋습니까? 이 따뜻한 봄날, 이 좋은 날씨에 뭐 벚꽃은 지금 거의 다 졌겠지만 그래도 이 푸릇푸릇한 새싹 밑에서, 그죠? 그런 좋은 기운 받으면서 술 한잔 딱 하면서 지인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보시면 어, 요새 경기가 많이 안 좋다고 하는데 이 우울한 상황에서도 조금은 기분이 더 좋아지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여러분 사랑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해주세요.
과일 안주가 있잖아요.
예.
과일 안주는 좀 치명적인.
아니, 과일 안주는 솔직히 말해서 추천하죠. 과일과 치즈 있죠. 저는 그건 개인적으로 견과류 이런 거 추천합니다. 추천하는데 문제는 뭐냐면 항상 그런 거 할 때 같이 나오는 애들 있죠. 뭐 초콜릿 같은 것도 같이 나오고, 그 다음에 이제 과일 중에서도 특히 당도를 많이 높여놓은 애들 있잖아요. 그런 애들을 먹으면은 어, 안 좋아요. 그래서 보통은 와인이나 이런 거를 좀 내는 곳에서는 와인 향 자체가 죽지 않게끔 하기 위해서 향이 센 안주를 별로 안 낸다고 저는 개인적으로는 알고 있거든요. 그래서 보통 과일 같은 게 나온다고 해도 이제 베리라든가 체리라든가 뭐 이런 식으로 당분이 많지 않은, 당도가 높지 않은 애들 위주로 나오는데 그런 걸로 드신다면은 제가 봤을 때는 상당히 좋습니다. 다만 그런 데서 막 향이, 포도 와인 향이 다 묻혀질 정도의 그런 막 달달한 뭐 그런 거를 내지는 않을 거예요. <laughs> 그런 건 좀 피하시는 게 좋고요.